불교에서는 분노를 삼독심 중 하나라 합니다. 탐욕, 분노, 어리석음. 이 세 가지 독이 우리 마음을 괴롭히고 삶을 어지럽힙니다. 그중 분노는 마치 나 자신을 태우는 불과 같습니다. 상대를 향해 화를 내지만 사실 가장 상처 입는 건 내 마음입니다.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. 왜 화가 났는지를 보지 말고 애초에 화날 일이 아님을 알아차려라. 분노는 그 감정이 일어났음을 먼저 알아차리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 그 순간 분노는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습니다. 불교에서는 말합니다. 순간 올라오는 분노를 알아차리고 분노에 계속 머물지는 마라. 머물지 않으면 그 불은 스스로 꺼집니다. 감정은 잠시 지나치는 구름과 같아 화를 잘 다스릴 수 있다면 화가 나는 순간조차 나는 평온하게 웃어 넘길 수 있습니다. 마음속 분노와 미움이 일어나도 그걸 붙잡지 않는 연습. 그게 작은 수행의 시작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불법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자비로운 하루 되세요.